주일학교 운영위원회 총무 정기용 집사입니다. 이 시간은 지난주 어린이 주일을 맞이하여 수성노회 주일학교 연합회 표창을 받은 열 명의 모범 어린이와 우리 교회 표창을 받은 일곱 명의 모범 어린이에 대한 시상식을 가지고자 합니다. 먼저 수성노회 주일학교 연합회 모범 어린이, 모범 학생에 대한 시상을 하겠습니다. 수상한 학생들을 호명할 때에 순서대로 단상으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유년부 이지율, 장혜원, 초등부 이은서, 손지훈, 소년부 김민준, 중등부 김민재, 안희원, 고등부 김성은, 김예희. 표창장 유년부 이지율. 위의 어린이는 평소 예수님의 교훈대로 온유와 겸손을 교회와 이웃에게 모범적으로 실천하였기에 이를 높이 칭찬하여 표창장을 드립니다. 주후 이천이십삼 년 오월 칠일 대한예수교 장로회 대구 수성노회 장유진 목사, 대한예수교 장로회 대구 수성노회 주일학교연합회장 서동균 집사. 유년부 장혜원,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초등부 이은서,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초등부 손지훈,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소년부 김민준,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중등부 김민재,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중등부 안희원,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고등부 김성은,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고등부 김예희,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다음은 우리 교회 표창을 받는 일곱 명의 모범 어린이에 대한 시상이 있겠습니다. 수상한 학생들을 호명할 때에 순서대로 단상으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영어예배부 공현수, 허주훈, 영아부 엄지온, 이하린, 유치부 서라은, 김여름. 표창장 영어예배부 공현수. 위의 어린이는 평소 예수님의 가르침에 따라 온유와 겸손을 교회와 이웃에게 모범적으로 실천하였기에 이를 높이 칭찬하여 표창장을 드립니다. 주후 이천이십삼 년 오월 칠일 범어교회 주일학교 교장 이지훈 목사, 범어교회 주일학교 운영위원장 김우현 장로.
영어예배부 허주훈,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영아부 엄지온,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영아부 이하린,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유치부 서라은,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유치부 김여름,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오늘 모범 어린이와 모범 학생을 표창을 받은 학생들에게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다 함께 인사드릴 때에 다시 한번 칭찬과 격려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차렷 경례. 이상으로 모범 어린이 및 모범 학생에 대한 시상식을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